안녕하세요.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청주시 서원구 수곡동 더샵 아파트에 살고 있는 이춘식이라고 합니다.
네, 요즘 일상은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?
아, 요즘은요, 어, 제가 군생활을 삼십사 년 하고 전역하고 요즘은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매일 아침 아홉 시면은 구룡산을 한 바퀴 돌고, 그리고 점심시간에는 여기 서원복지관에 와서 점심 식사를 하고, 그리고 집에 가서 쉬고, 그게 일과입니다.
네. 최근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, 뭐 기뻤던 일, 뭐 이런 거 있어요?
어, 최근에보다는 제가 군 생활을 하면서 우리 아들이 경찰대학에 합격했을 때가 가장 제 일생 동안 즐거웠던 일인 것 같습니다.
네. 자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.
네, 음, 우리 아들이 하나인데요. 지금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의 수사기획관으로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앞으로도 우리 아들 건강하니 잘 지금대로만 커주고, 그리고 우리 손주들도 건강하게 공부 잘하고, 우리 며느리도 건강하고, 그리고 우리 부부도 같이 건강하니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본인 자신한테 칭찬 한마디 해주신다면 무슨 말씀 해주시겠어요?
네, 저는 뭐 그렇게 가방끈은 길지 않지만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군 생활을 삼십사 년 했다는 게 굉장히 자부심으로 느끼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은 연금을 타고 있기 때문에 그게 제 살아가는 동안에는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제 자신한테 칭찬해주고 싶은 일입니다.
네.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